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얼마 전 첫 아이를 임신한 예비맘이에요. 평소 아이들을 좋아했던 터라 요즘 저는 들뜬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고 있어요. 며칠 전 병원에 들렀다가 아이의 성별을 알게 되었는데 딸이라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첫애는 딸을 낳고 싶었기 때문에 다행이다 싶었죠. 남편도 딸이란 소식에 엄청 기뻐했고요. 엄마들은 딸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제 마음대로 키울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딸을 낳으면 이건 꼭 해보고 싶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커플룩이요. 딸아이와 같은 옷을 입고 다니면 얼마나 좋을까 상상만 해왔는데 이제 그 꿈을 실현할 수 있게 돼서 얼마나 신이 나는지 몰라요. 그리고 기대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딸아이한테 웨딩드레스를 물려주려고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딸한테 무슨 웨딩드레스냐고 하시겠지만 저에게는 특별한 사연이 담긴 웨딩드레스가 한 벌 있거든요. 보통 결혼할 때 우리나라는 웨딩드레스를 대여해서 입잖아요. 물론 솜씨 좋은 신부들은 직접 만들어서 입기도 하지만 흔한 경우는 아니니까요. 다행히도 저는 오직 저만을 위한 웨딩드레스를 선물로 받았어요. 디자이너가 제 체형과 얼굴, 몸에 맞게 직접 디자인해서 만들어주셨죠. 저는 아직도 그 웨딩드레스를 옷장에 고이 간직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부잣집 딸이거나 능력이 있어서 그런 귀한 선물을 받은 건 절대 아니에요. 다만 살면서 얻은 소중한 인연들이 제게 큰 힘이 되어주었을 뿐이죠. 사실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착하게 살아오신 부모님 덕분이죠. 어릴 때 저는 평범한 가정의 첫째 딸로 태어났어요. 부모님과 남동생, 이렇게 네 식구가 살았죠. 부모님은 같은 회사에 다니며 맞벌이를 하고 계셨어요. 풍족하지는 않았지만 가정적인 부모님 덕분에 행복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부모님과 외식을 하고 돌아오는 길이었죠. 날씨가 좋아서 저와 남동생은 부모님 손을 잡고 깔깔대며 신이 나 있었어요. 그때 골목 어귀에 사람들이 모여서 웅성대는 게 보이더라고요. 딱 봐도 무슨 일이 있는 게 분명했어요. 그 집은 저랑 남동생이 놀이터에 갔다가 돌아올 때마다 꼭 멈춰 서서 한참을 훔쳐보던 집이었죠. 연립주택이 대부분인 우리 동네에서 유일한 단독주택이었거든요. 큰 대문에 안에 마당까지 있는 이 층 집이죠. 저와 동생은 나중에 꼭 저런 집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구경하곤 했어요. 그런데 그 집 앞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아빠가 먼저 다가가 보셨어요. 그 뒤로 잠시 뒤 돌아온 아빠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영호가 쫓겨났다고 하셨죠. 그 말에 우리는 그리로 달려갔어요.
정말 대문 앞에 영호 오빠가 낡은 가방 하나만 끌어안은 채 웅크리고 앉아 울고 있더라고요. 영호 오빠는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동네 오빠예요. 오빠는 파출부 일을 하는 엄마랑 주인집에 얹혀 살고 있었죠. 영호 오빠는 지적 장애인이에요. 지능이 육, 칠 세에 멈춰 있지만 지금껏 문제 한번 일으킨 적 없었어요. 착하고 순박한 오빠로 몸집이 큰 어린이 정도로 보시면 될 거예요. 저는 세 살 무렵 엄마랑 놀이터에 갔다가 영호 오빠를 처음 만났어요. 오빠는 당시 열세 살 정도 됐었는데 제 모래놀이 도구를 가져가려고 했어요. 그런 오빠를 보고 제가 울자 멀리서 엄마가 다가와서 은주야, 괜찮아. 오빠가 같이 놀자고 그러는 거야. 라며 절 안심시켜 주셨죠. 그리고는 오빠한테 동생이랑 같이 놀고 싶은 거냐고 물으셨죠. 오빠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저는 영호 오빠랑 처음 놀게 됐고 그 후로 오빠 자주 놀게 되었어요. 사실 저희 엄마를 제외한 다른 엄마들은 영호 오빠가 나타나면 자기 아이들을 데리고 피하기 바빴어요. 그분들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니까요. 하지만 저희 엄마는 그러지 않으셨죠. 영호 오빠가 나타나면 늘 챙겨주셨고 집에 들어갈 시간이 되면 늘 영호 오빠를 큰 집이 있는 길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그때마다 밖에 나와 계시던 아주머니는 감사하다며 저희 엄마에게 인사를 하셨죠. 그러다 보니 저도 자연스럽게 영호 오빠를 친근하게 여기면서 자랐고 시장이나 동네에서 아주머니의 오빠를 보면 서로 반갑게 인사했어요. 오빠는 자랄수록 키는 저보다 더 커졌지만 마음과 정신은 늘 유치원생이었고 어린 아이 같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주머니는 영호 오빠를 다른 아이들처럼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셨어요. 형편이 좋지 않아 유치원은 못 갔지만 글 읽는 법이나 간단한 덧셈 뺄셈, 그리고 무엇보다 예절교육에 열심이셨죠. 그래서 동네 어른들은 영호만한 애도 없다시며 오빠를 좋아하셨어요. 그렇게 착하고 순한 오빠가 쫓겨났다니 무슨 일인가 싶더라고요. 오빠는 울면서 그러더라고요. 우리 엄마가 없어졌어요. 자고 일어났더니 엄마가 없어요. 결국 동네에서 가장 어르신인 할아버지가 오셨죠. 그분이 문을 두드리자 고급스러운 홈웨어를 입은 아줌마가 나왔어요. 그 아줌마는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새벽에 일어났더니 너무 힘들어서 못 견디겠다고 애만 두고 떠났잖아요. 온전한 애라면 몰라도 저런 애를 어떻게 버리고 가? 나는 쟤 건사 못해요. 애초에 받아준 것도 지 엄마 손기술 좋아서 받아준 건데 기가 막혀서 원? 라며 짜증스럽게 말하더군요.
누구보다 오빠를 아끼는 아주머니가 오빠를 두고 도망갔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은 그래도 이렇게 쫓아내는 건 인간으로서 도리가 아니라고 따졌지만 아줌마는 되려 화를 내고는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어르신께서는 동사무소에 알아보러 가신다며 가셨고 사람들은 영호 오빠를 둘러쌌어요. 그런데 그 순간 영호 오빠가 저에게 달려들었어요. 은주야, 가지마. 오빠도 같이 가. 오빠는 제게 매달렸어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저희 가족한테 영호 오빠를 떠넘기려고 했어요. 다들 오빠를 불쌍하게는 생각했지만 오빠를 맡을 의향은 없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그 와중에 오빠가 콕 집어 우리 가족을 지목하니 옳았구나 했겠죠. 엄마는 난감해했지만 아빠랑 잠시 얘기를 나누시곤 영호 오빠를 집으로 데려왔어요. 오빠는 친하게 지내던 저와 남동생과 같이 있으니 금방 진정이 되었어요. 엄마 아빠는 오빠를 어떻게 해야 할지 상의하셨어요. 잠시 뒤 어르신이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 우선 경찰에 아주머니를 찾아달라는 신고를 해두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영호 오빠가 장애인 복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도 하셨고요. 살 곳이 있어야 하는데 내가 우리 빌라 반지하방을 내줄 수 있거든. 근데 영호가 혼자 못 지내니까 원. 어르신께서는 빌라를 한 채 가지고 계셨는데 그 아래 반지하방을 영호 오빠가 살게 선뜻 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저희 집하고도 멀지 않은 빌라였죠. 엄마는 어르신께 영호는 당분간 우리가 챙길 테니 걱정 마시라고 했어요. 어르신은 저희 부모님께 고맙다고 하시곤 돌아가셨죠. 이런 상황에도 영호 오빠는 그저 즐겁게만 보였어요. 그날부터 영호 오빠는 우리 가족이나 다름없이 지내게 되었어요. 밥을 먹을 때는 오빠도 우리 집에서 같이 먹었고 방과 후에는 곧바로 오빠가 사는 반지하방으로 가서 숙제를 하고 오빠랑 같이 놀았어요. 저녁에 엄마가 저와 오빠를 데리고 집에 가서 저녁을 먹고 오빠를 다시 데려다주는 방식으로 우린 생활을 했어요. 오빠가 집에서 자고 가는 경우도 종종 있었고요. 동네 사람들도 영호 오빠를 잘 도와주었어요. 음식을 하면 오빠네 반지하방에 가져다주고 오빠 생일에는 다들 선물을 주고 축하해 주었죠. 특히 동네 어르신들이요. 언젠가 저는 엄마한테 왜 영호 오빠를 챙기겠다고 나섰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엄마는 잠시 생각을 하시더니 이렇게 말하셨죠. 예전에 영호네 엄마가 골목에서 울고 계시는 걸 본 적이 있어. 그 아줌마 남편이 영호가 태어나기 두 달 전쯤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대. 그 충격으로 영호가 예정보다 일찍 태어났고 후유증으로 그렇게 됐다나 봐. 그 아줌마가 자기 잘못이라고 우시더라고. 그 후로 마음이 유독 쓰였어.
엄마는 자식을 둔 부모 입장에서 장애를 가진 아이를 힘겹게 키우는 아줌마가 대단하면서 안쓰러워 그랬는지 모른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영호 오빠와 우리 남매는 함께 자랐어요. 다 같이 나이는 먹었지만 자라는 건 우리 남매뿐이었어요. 어느새 저는 오빠의 지능을 뛰어넘는 나이가 됐지만 오빠는 늘 어린 아이였죠. 제가 중학교에 입학해 첫 교복을 입던 날에도 오빠는 신기해하며 아이처럼 웃었어요. 오빠 앞으로 나오는 장애인 복지지원금은 엄마가 통장을 하나 만들어 차곡차곡 모아두셨어요. 꼭 필요할 때는 꺼내서 오빠를 위해서만 쓰셨고 나머지는 오빠 이름으로 된 통장에 잘 모아두셨죠. 나중에 영호 엄마가 혹시 오시면 그때 드릴 거야 라고 하시면서요. 제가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오빠는 서른 살이 되었지만 여전히 어린 아이였어요. 그렇게 여느 날과 다름없는 하루하루가 이어졌어요. 그런데 제가 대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즈음 동네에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바로 영호 오빠를 내쫓았던 큰 대문집에 주인 아저씨네 회사가 망해가고 있다는 소문이었죠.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자주 들을 수 있었거든요. 심지어 그 집에서 소란이 나는 것도 목격했어요. 드라마에 나오는 빚쟁이들처럼 여러 명의 남자 여자들이 와서 대문을 쾅쾅 두드리고 나오라고 욕설까지 내뱉었죠. 돈 내놓으라는 소리도 들었고요. 그래도 신경은 쓰지 않았어요. 남의 집 일이기도 했고 솔직히 말하자면 십이 년 전에 영호 오빠를 쫓아낸 걸 보고 나서 저와 제 남동생은 더 이상 그 큰 대문집을 부러워하지 않았거든요. 그 후로 그 집 앞을 지날 때마다 남동생은 영호형 쫓아낸 나쁜 아줌마 집이야 라고 말했고 저도 그 아줌마가 곱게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도 영호 오빠는 그 후로 저희 가족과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잘 살고 있었으니까 별 신경은 쓰지 않았죠. 그렇게 여러 소문들이 떠다니는 사이 겨울이 찾아왔어요. 이 학기 종강을 한 날이어서 그날이 기억이 나요. 종강한 기념으로 아르바이트에서 모은 돈으로 통 크게 고기를 사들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영호 오빠를 포함해서 가족들하고 바비큐 파티나 하려고요. 집으로 걸어가면서 큰 대문집 앞을 지나게 되었는데 갑자기 누가 제 팔을 휙 잡더라고요. 돌아보니 동네 아주머니셨어요. 아주머니는 제 팔을 잡고는 어머, 은주 왔네. 세상에, 저 꼴 좀 봐라. 라고 하시며 끌고 큰 대문집 앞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가보니 큰 대문집 앞에는 사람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오래전 영호 오빠가 버려지던 날처럼요.
큰 대문은 활짝 열려 있어서 그 넓은 마당이 훤히 보였습니다. 그런데 마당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바로 영호 오빠를 냉정하게 내쫓았던 그 아줌마가 무릎을 꿇고 있었어요. 심지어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빌기까지 하고 있더군요. 잘 들리지는 않았지만 내가 잘못했다고 하는 것 같았죠. 아주머니는 신이 나서 제게 말했어요. 너희 엄마 복받게 생겼다. 저 양반이 저렇게 돌아올 줄 누가 알았겠니? 아주머니 말에 저는 고개를 쭉 빼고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그랬더니 무릎 꿇은 아줌마 옆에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운 투피스 정장을 입은 여사님 한 분이 서 계시지 뭐예요. 저분이 누구세요? 무슨 일인데요? 하고 물으니 동네 아주머니는 모르겠니? 하긴 나도 몰라봤으니까. 저 사모님이 그 양반 아니야. 여기 옛날 파출부 하던 영호 엄마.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제 기억 속 오빠네 아주머니는 늘 머리를 질끈 묶고 일하기 편한 몸빼바지와 늘어진 티셔츠를 입고 계셨거든요. 머리를 우아하게 올리고 고급 정장을 입고 계셔서 못 알아보겠더라고요. 힘들어서 오빠를 두고 떠났다던 분이 어떻게 저런 모습으로 돌아왔는지 알 수 없었어요. 들리지 않는 대화가 끝나고 영호 오빠 어머니는 대문 밖으로 나오셨어요. 사람들은 그 기세에 아무 말도 못하고 물러나는데 제 팔을 잡으신 아주머니가 외치셨어요. 영호 엄마, 아까 나한테 물어봤던 영호 걷어준 그댁 딸이야, 은주. 그 말에 오빠 어머니는 걸음을 멈추시더니 제게 오셨어요. 그리고는 제 손을 덥석 잡으셨죠. 은주니? 은주구나. 아주머니는 저를 꼭 끌어안았어요. 그리고는 흐느껴 우시더라고요. 어깨까지 들썩이며 우시는 아주머니를 우선 저희 집으로 모셔갔어요. 집에는 부모님만 계셨고 남동생은 영호 오빠네 반지하방에 놀러간 상태였죠. 엄마 아빠도 오빠네 어머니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오빠네 어머니는 울음을 터뜨리시면서 엄마 아빠 앞에 무릎을 꿇으셨어요. 엄마 아빠는 당황한 표정이었죠. 제가 선생님들께 정말 평생 갚지 못할 은혜를 입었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영문을 몰라 하는 부모님한테 저는 영호 오빠 어머니라고 말했어요. 놀란 엄마랑 아빠는 입이 떡 벌어졌어요. 세상에, 아니 아주머니, 이게 어떻게 되신 거예요? 도대체 어디 있다가 이제 오신 거예요? 옷차림은 또 어떻게... 엄마는 오빠 어머니를 일으키시고 소파로 앉혀드렸어요. 아빠는 커피를 내오셨고요. 그 후로도 오빠 어머니는 한참을 우시다가 겨우 진정하셨어요. 그리고 이야기를 시작하셨죠.
제 꿈이 언제나 영호 늙을 때까지 죽지 않고 사는 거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건강검진 받으라고 통지서가 온 거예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검진을 받았어요. 그런데 병원에서 갑자기 조직검사를 해보라는 거예요. 결과가 나왔는데 암이라는 거예요. 췌장암이라고요. 치료받아도 생존율이 이십오 퍼센트라는데 그 소리를 듣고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렇게 독한 암이면 내가 언제 애 앞에서 쓰러질지 모르는데 영호 앞에서 그런 모습을 보일 순 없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깔끔하게 죽자 싶었죠. 그래서 아주머니는 전 재산을 주인집 여자한테 주면서 아들을 부탁했대요. 키워달라는 건 아니고 좋은 시설에 보내달라고요. 보호자가 필요할 때가 있을 테니 그때 부모 노릇 좀 해달라고 말이죠. 처음엔 키워달라는 줄 알고 거절하던 주인집 여자는 시설에 보내달라는 말에 그러겠다고 했고요. 아들을 보고 가면 마음이 흔들릴까봐 새벽에 집을 나선 아주머니는 첫 차를 타고 바다로 나갔대요. 죽으려고요. 그리고 바다로 들어갔는데 눈 떠보니 병원이었대요. 알고 봤더니 그 근방에 사시는 한 분이 아주머니를 구했다고 하더래요. 그분은 아주머니가 깨어날 때까지 곁을 지켜주셨고 아주머니를 설득해 치료를 받게 하셨다더군요. 하지만 엄청난 병원비와 치료비 때문에 아주머니는 치료를 거부했고 그 모습을 본 아저씨는 혼인신고를 하자더래요. 자신은 국가유공자라서 배우자한테도 혜택이 많으니 자신을 이용해서 치료를 받으라고 말이죠. 그렇게 생명의 은인과 혼인신고를 하고 본격적으로 치료를 시작하게 된 거죠. 아주머니는 살이 이십 킬로그램 넘게 빠지고 머리카락도 다 잃어가면서 항암 치료를 받고 죽을 고비도 넘겼지만 아들을 만날 생각에 꾹 참고 버텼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완치 판정을 받았죠. 옷공장을 하시던 아저씨 권유로 양장 기술을 배우게 된 아주머니는 우연한 기회에 드레스 제작을 하는 분 밑에서 일을 배우게 됐고 몇 년 전 개인 샵을 차리게 되었다고 했어요. 왜 영호를 찾을 생각은 안 했어요? 누구보다 보고 싶었을 텐데. 한참 얘기를 듣던 엄마는 야속하다는 듯 아주머니한테 물었어요. 그러자 아주머니는 분통을 터뜨렸죠. 주인집 여자가 그러더라고요. 한국은 아직 장애인 시설이 열악해서 복지가 잘 돼 있는 캐나다에 있는 시설로 보냈다고요. 거기에 친정 오빠가 있어서 종종 들러보니까 걱정 말라고요. 아주머니는 고마운 마음에 지금까지 매달 얼마씩 주인집 여자한테 돈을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얼마 전 남편분과 상의 끝에 아들을 데려오려고 그 여자한테 말했더니 연락을 끊더래요. 이상해서 직접 알아보다가 주인집 여자가 말한 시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들었고 그래서 한걸음에 달려왔다고요.
그랬더니 글쎄 그 옆에 내가 우리 영호를 내쫓았다고 하잖아요. 그런 짐승만도 못한 인간을 은인이라고 그동안 그렇게 고마워했다니. 그러다 슈퍼집 여자한테 은주 엄마가 우리 영호를 키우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 얘기를 듣고 얼마나 고맙던지. 세상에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십수년을 내 자식이 캐나다에 있는 줄 알고 그리워하면서 살았네요. 잠시 뒤 연락을 받고 남동생과 영호 오빠가 왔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던 영호 오빠는 근 십오 년 만에 만나는 엄마를 단박에 알아보더라고요. 엄마를 외치며 달려가 안겼어요. 원망의 마음은 조금도 없어 보였어요. 엄마, 왜 이제 왔어? 엄마, 나 이제 서른 살이야, 서른 살. 하면서 손가락 열 개를 세 번 접었다 펴기만 했죠. 그런 오빠를 보며 아주머니는 아이처럼 엉엉 우셨어요. 그 바람에 우리 집은 눈물바다가 되었죠. 이후 오빠 어머니가 큰 대문집을 샀어요. 돈을 주고 산 건 아니고 예전에 아들을 맡기며 주었던 전재산과 그동안 보냈던 돈을 돌려받는 대신 집으로 받은 거죠. 이미 집을 담보로 대출이 많이 잡혀 있어서 어쩌면 손해일지도 모르지만 현재 그 집 형편이 안 좋아서 그나마도 받아낸 게 다행이라고 동네 어르신들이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나마도 안 내놓겠다고 뻗대는 걸 금품 착취와 사기죄로 고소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아서 계약서에 사인을 받을 수 있었어요. 오빠의 새아빠는 좋은 분이시더라고요. 그분은 초혼이라 자식이 없으셔서 영호 오빠를 호적에 올리시며 그렇게 좋아하셨대요. 그렇게 오빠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고 얼마 뒤 동네 잔치를 열어 동네 분들께 감사 인사를 했어요. 저희 부모님께는 큰 대문집에 사시라고 배려도 해주셨어요. 엄마 아빠는 당연한 일을 하셨다며 괜찮다고 하셨지만 아주머니 설득에 그 집에 살고 있습니다. 왕래도 자주 하고 여전히 철마다 고기며 과일을 보내주시죠. 그리고 제가 결혼을 할 때 아주머니께서 직접 웨딩드레스를 만들어주셨어요. 오직 저만을 위한 웨딩드레스였죠. 영호 오빠는 여전히 마흔 살 어린이에요. 부모님과 함께 살다 자주 우리 집에 와선 한두 달씩 시간을 보내다 가곤 해요. 오빠는 제 딸이 태어나면 함께 놀아줄 거라고 잔뜩 기대하고 있죠. 모르긴 해도 영호 오빠는 제 딸에게도 좋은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인연이란 건 참 소중하잖아요. 저희 부모님을 본받아 딸아이와 함께 좋은 인연들을 만들어가며 살 수 있도록 바르게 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